자, 우리가 이 살아가면서 정말 지켜야 할 것만 지키고 산다면은 우리 저 검사님이나 변호사님, 판사님 필요할까요?
아니요.
아니요.
하지만 가끔은 우리가 이렇게 뭐 지키지 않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법에다 호소를 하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이분이 전세에서 자가로 옮길 수 있는 힘을 보태주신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네, 그분을 소개해드립니다. 자, 김재호 변호사와 함께하는 법대로 해라! 예!
해라!
예, 여러분들 덕에 전세에서 자가로 된 김재호 변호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센스도 있으시다.
아, 웃기시네.
아, 센스도 있으시다.
오늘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제가 이제 계속 재산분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니까 좀 이해를 해주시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갑돌이랑 갑순이가 부부입니다.
네. 우리의 주인공.
예상하셨겠지만 갑돌이랑 갑순이가 이제 헤어지게 돼요.
음,
음.
그랬는데 문제는 결혼하고 나서 한 5년 정도 지났을 때 갑돌이가 강남의 아파트를 상속을 받게 돼요.
음,
아,
아.
그러고 나서 이제 두 사람이 잘 살다가 한 20년쯤 살다가 이혼을 하게 됐습니다.
음,
아하.
그러면 갑순이가 갑돌이가 상속받은 아파트에 대해서 재산 분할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오.
오늘의 문제입니다.
음.
아,
자, 5년 동안 같이 살았단 말이죠.
야. 요거 어렵다.
근데 우리가 많이 배웠잖아요. 법대로라 해서.
네.
음,
그러니까 이제 같이 살면서 재산이 형성된 것은 그 배우자까지 인정을 해 주는데 상속을 받았단 말이에요, 이거를.
음, 그러지.
음.
근데 5년 동안 상속하면서 이걸 더 늘렸나? 뭐 아니면 상속 금액만인가를 이거를 이혼할 때 그거를 배분을 받을 수 있나? 야, 어렵다. 네. 어떤 분부터? 이혼 경험이 많으신 우리 전승희 씨.
그러지.
제가,
말씀하세요.
아니, 그렇게 얘기하시면 제가 어떻게,
아, 세 번밖에 안 했는데 뭐.
아유, 고맙죠.
네 번이에요.
아, 네 번이었구나.
네 번이었어요.
예, 알겠습니다.
네 번.
예.
한 번 더 했어.
문제가 뭐였죠?
<laughs> 아니, 상속을
상속.
아,
아,
1억
예, 예,
예.
분할, 네.
예. 강남.
강남 아파트.
아, 절대로 받을 수가 없습니다. 유산으로 받은 거는 결혼 생활을 하면서 축적된 재산이 아니기 때문에 남편 겁니다. 남편이 부모로부터 받았기 때문에 그거는 절대로 뺏길 수가 없습니다.
음.
<laughs> 뺏겨.
지켜야 됩니다.
네.
네, 여기까지. 네.
다른 분은요? 네.
저는 그건 당연히 재산 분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해야 된다.
오,
어.
왜냐면 5년 동안 좋았잖아요. 그리고 20년을 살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는 동안 늘렸든 안 늘렸든 재산을 지금 받은 상태에서 20년을 살았잖아요. 그러면 이 재산을 같이 지켰잖아요.
그 부인이 이걸 탕진했을 수도 있고 쓸 수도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게 20년을 유지해 왔고 이제 나빠졌잖아요. 그러니까 5년간 좋게 살았을 때 받았다고 하더라도 20년을 같이 살아온 동안이기 때문에 저는 이 기간에 별일 없이 지금 여기까지 끌고 왔잖아요. 근데 지금 이혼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당연히 재산 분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받을 수 있다. 분할이 된다.
예.
아, 저도 우리 조미경 교육자 사업가님하고 똑같은 의견인데요. 그 갑순이가 경제활동을 했는지 안 했는지가 첫째는 궁금해요.
네.
경제활동을 했다면 부를 축적하는데 도움을 줬잖아요.
도움이 됐겠죠.
그런데 어차피 경제활동을 했든 안 했든 제가 볼 때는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그런 후에 5년 있다가 그거 받은 거고 20년을 결혼 생활을 했잖아.
살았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같은 공동재산이니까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저 받고 싶어요? 상유라 씨?
예.
저는 받았어요. 저는
아.
받았구나.
받았습니다. 상속을 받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따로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부모님으로부터 상속을 받았고
그렇지.
음.
내가 벌어서 같이 합한 그런 재산이 아니고 따로 상속이라는 이 명패 안에 이렇게 받은 거기 때문에
아니지. 잘한다.
음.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저도 이제 상속을 받은 사람으로서 이제 그게 판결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이혼할 때 그 상속받은 거는 따로라고.
아, 그럼, 네.
아, 근데 저는 또 그 여성의 입장으로서 여성단체에서 이제 그런 거를 많이 봤는데 어쨌든 5년 동안 살을 때는 어려울 때 살았잖아요.
네.
그래서 그것이 흔적이 없을 수도 있어요.
음.
그 기반에서 부모님이 상속을 해주셨더라도 이 사람이 20년간을 같이 살았단 말이에요.
음. 그럼.
그것이 지금 부동산은 우리나라가 이게 작은 땅이 인구 밀도가 아주 과밀하기 때문에 부동산 값은 오르게 돼 있어요.
음.
오른 부동산에서 그 부인의 몫이 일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다는 아니지만 일부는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일부까지 나왔어요, 지금. 동래 씨는?
일부.
음. 아쉬운데.
상속받은 재산은 사실은 이게 특별한 재산이기 때문에 그거는 절대로 나눌 수가 없는데 여기 이제 지금 문제에서 20년이 흘렀다 그랬거든요.
제외죠, 제외. 그러면.
네.
그래서 그럼 상속받고 20년이 흘렀는데 그 강남 아파트니까 그 아파트로 인해서 얻은 수익, 그러니까 아파트는 나누지 않고 아파트로 인해서 20년 동안 얻은 그 수익은 청구를 분명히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받아들일 수가 있다.
예, 아파트는 안 되지만 아파트로 인해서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로 인한 수익금이 발생이 됐을 때 그거에 대해서 나눌 수가 있다.
네네네. 네네.
자, 저 김 변호사님, 답을 내리셔야 되겠는데요.
예. 예, 근데 너무나 정답에 근접한 분들도 많고 정답을 말씀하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여기 베테랑들이에요, 전부.
제가 공부를 많이 해서 그래요.
예, 그래서 저도 많이 당황스러운데요.
공부를 많이 해가요.
정답은 일단 받을 수 있답니다.
받을 수
네.
어?
있다.
예, 그게 저희가 이제 흔히 생각할 때 특유 재산은 원래 분할의 대상이 아니에요.
그럼요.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상속받은 재산은 이제 전형적인 특유 재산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 상속받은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재산 분할에 있어서는 이제 당사자 배우자의 기여도가 중요합니다. 근데 그 기여에는 취득에 대한 기여도 있지만 유지에 대한 기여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그렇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재산을 취득한 때로부터 한 20년이 경과되는 동안에 그 재산이 유실되지 않고 유지가 됐지 않습니까?
그럼. 유지해 왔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그 배우자의 그것에 대한 기여가 있기 때문에 재산 분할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
네.
다만 재산 분할을 받을 수 있다고 해서
음.
음.
20년 살았으니까 보통 어느 지방 뭐 법원에 따라서는 뭐 40% 이상 분할하는 곳도 있는데요.
네.
이렇게 실질적으로 특유재산이고 단순히 유지에만 기여했을 때는 법원에서 그 분할 비율을 대단히 낮춥니다.
음.
그렇죠.
아.
예, 그래서 이제 그걸 이해 조정을 하고 있고요.
그래야지.
또 하나는 같은 이유로 만약에 증여받은 지 뭐 증여 내지 상속받은 지 1년이 안 돼서 아니면 짧은 기간 동안 혼인관계를 유지하다가 이혼할 경우에는 그거는 분할 받을 수 없습니다.
음. 예. 그건
아,
그렇죠.
그럼 그건
유지에 기여한 게 없거든요.
제가 그 얘기를 한
예.
야, 여보세요, 됐어요.
거예요.
아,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
20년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
<laughs> 자, 시청자 여러분, 좀 이혼하시고 싶어도요, 좀 살다가 이혼해서. <laughs> 농담이고요. 정말 이혼은 하지 말아야죠.
그러면
자기가 책임을 지기로 했으면 어떤 뭐 천재지변이 일어나지 않는 만큼은 더군다나 자식까지 있다면은, 예, 돈은 생활을 윤택하게 만들어주는 거지 돈이 인생을 좌지우지할 수는 없습니다.
웬만하면
네. 자, 지금까지 김재호 변호사와 함께하는 법대로 해라!
해라!
예.